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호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오체 청문감 마흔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명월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체 청문감과 이 한청문감을 면밀하게 비교해 봤더니 이 명월의 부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한청문감에는 이 명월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따로 이제 표기를 좀 찾지를 못하였는데, 그래도 우리 고전의 작품들을 좀 참고를 해서 또 이 명월, 명자와 월자가 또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 발음들을 또 이렇게 구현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한청문감에 찾아봐서 또 이렇게 이 명월에 해당되는 명자와 명, 월자를 따로 찾아서 이렇게 밍위에를 이렇게 따로 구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이 아무래도 이제 밝은 달이니까 또 우리의 조선시대 표기를 보고 이렇게 밝은 달을 구현해서 적어봤습니다. 그래서 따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한청문감에는 없지만 그래도 조선시대 우리가 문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충분히 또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그리고 이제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글자가 좀 상당히 긴데요. 어, 건기연 비하라고 되어 있지요. 그래서 이 위에 첫 번째 좀 상당히 길게 보이는 이 글자가 건기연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건기연이 되겠고요. 어, 이 위에가 이제 거가 되겠죠. 거의 글자가 되겠고요. 이 가운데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이 넝입니다. 그래서 여기 엔지의 발음이 되는 글자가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 부분, 살짝 내려가는 이 부분, 이, 이 기가 됩니다. 여기에 기가 되겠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살짝 올라오는 이 부분이 Y 음가, 그리고 밑에 여와 함께, 여 발음과 함께 이제 N자 발음까지 되면은 연이 여기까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글자를 좀 맞춰보다 보면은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 비아입니다. 그래서 이 비아, 비아의 글자가 여기 써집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입니다. 그래서 이 지난 시간에 이제 공부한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이 스와, 슬라와, 스라와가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 부분이고요. 어, 이 드왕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다를 써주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 바이, 바이의 음가인데 이제 이 티베트 음가에서는 이제 더블유에이로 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와가 이제 써지면 이렇게 드와가 이 여기 부분에 써집니다. 그리고 이 여기 나오는 이제 엔지죠. 이렇게 엔지의 부분이 이제 이, 이 부분인데, 실담자에서는 이제 N자 위에 이렇게 점이 있는 낭의 표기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마지막에 이제 사이의 글자인데 A를 빼면은 이렇게 S만 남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스라와 두앙스가 써지는 것이고요. 아름다운 이 티베 문자도 잘 봐주시고요. 이 다와 당으로도 어, 써집니다. 그래서 티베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두 개의 표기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물론 이제 그 발음을 표기해준 만주 문자도 중요합니다만 이제 본래의 문자가 티베 문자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발음은 써놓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예, 그, 그 부분까지 보실 분들은 따로 오치청문감의 이 원전을 보시면은 큰 공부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자, 다음으로 이 몽골 문자입니다. 그래서 이 윗부분이 이제 거거건, 이 부분이 거거건이 되고요. 이제 아래쪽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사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여기까지가 이제 거가 두 번이 반복되는 거죠. 이렇게 거, 거, 세 번이 거가 나옵니다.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거, 거, 거가 써지는 것이고요. 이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N자가 써집니다. 이렇게 N자가 써져서 거거건이 되는 것이고요. 또 아래쪽에 사란, 이렇게 위쪽에 사, 가운데쯤에 이렇게 라, 아래쪽에 N자 발음, 그래서 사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만주 문자나 이 몽골 문자의 글자의 아름다운 것은 이렇게 세로로 아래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글자가 표기가 됐을 때가 아름다운 겁니다. 이게 이제 좀 아무래도 이제 보통의 이제 표기가 가로되다 보니까 세로로 길게 되면은 출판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글자를 눕혀버립니다. 그러면은 본래 글자를 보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 글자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세워놓고 보면은 훨씬 더 글자가 눈에 잘 보입니다. 그래서 본래의 그 있는 그대로 표기를 해주는 게 좋겠죠, 항상. 그래서 이 만주 문자와 몽고 문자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입니다. 이 수죽 아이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구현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관계로 본래 있는 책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읽을 때는 이렇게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제 봐주시고요. 예, 발음은 이렇게 수죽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카타이 문자 밑에 또 만주 문자로 이걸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이 발음표를 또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얼마나 많은 수많은 학자들이 이 오체 청문감을 풀기 위해서 노력을 했겠습니까? 이 오체 청문감을 풀기 위해서 이 다섯 개의 문자에 정통한 학자들이 또 이렇게 수십 년간을 해서 이뤄내는 이 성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체 청문감의 가치를 알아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